예, 안녕하십니까, 땡깡입니다. 오랜만이죠? 예, 아하, 오늘 날씨가 상당히 추워요. 차는 확 엔진이 안 돌아가 버리냐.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고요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이 RC카를 요즘에 좀 통 못 갖고 놀았어요. 이제 RC카를 한번 제대로 한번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. 이 즐거움을 어디서 만끽하겠습니까? 그래서 공원인데요, 기가 막혀요. 한번 쫙 구경을 시켜드릴게요. 좀 땅바닥이 있어요. RC카는 땅바닥 오프로드죠. 땅바닥에서 막 차고 나가야 돼요. 그 스피드. 그래서 스포츠카를 사람들이 좋아하나? 나도 나중에 스포츠카 한번 사볼까? 오, 완전 기가 막히죠? 오! 드리프트 끝장나죠? 드리프트. 자, 드리프트. 완전 재밌죠? 이 조그만 게 얼마나 재밌습니까? 누가 50 먹고 이런 거 노냐? 어쨌든 요건 요 정도 선에서 갖고 놀고요. 멋지죠? 한번 제가 갖고 놀아 보겠습니다. 자, 완전 그 몬스터급이죠? 오, 좋냐? 거의 무섭습니다. 운전을 상당히 잘해야 돼요.
어쨌든요, 이번엔 제가 다른 행선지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너무 재밌어요. 너무 재밌어요. 완전 기가 막혀요. 이거를요, 여기를 한번 어떻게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! 어떻게 보면 엔진이 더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전동도 전동인데, 와, 배가 이렇게 불러버렸네. 배가 이렇게 완전 배불뚝이가 돼버렸습니다. 뭔가 푹 불렀어요. 성능이 한 거의 한 40-50%로 떨어진 것 같아요. 배가 이렇게 이제 불렀으면 버려야 되는데 이렇게 좀 위험합니다. 배터리 관리는 상당히 잘해야 돼요. 이제 이것은 상당히 빠릅니다. 얘는 이제 말도 못하게 빨라요. 아까보다 훨씬 빠르죠. 전압이 높기 때문에. 완전히 날아다녀 버립니다. 완전히 날아다녀요. 어디 뭐 5%도 없냐?
오, 다시 내려가. 다시 내려가. 이것도 뒤집어지면 안 되는데. 안 돼. <laughs> 오, 올라왔죠. 올라왔죠. 완전 힘이 그냥 엄청납니다. 아까랑은 많이 달라요. 요런 걸로 한번 충격을 입게 되면 다리 부러지는 걸 우습습니다. 막 날라 댕겨버려요. 우후! 우후! 오호! 오호! 완전히 막 그 자리에서 막 점프 점프. 요렇게 빨리 돌아버려요. 엄청나게 됩니다. 굉장히 무섭게 돕니다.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으면 확 확 꺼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거의 살인 무기입니다. 그래서 얘들을 절대 빌려주면 안 돼요. 우후! 완전 이거 터미네이터급이에요. 터미네이터급. 우후! 완전 날라댕겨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우후! 우후! 거의 핵폭탄급입니다.
우후! 오늘은요 여기에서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RC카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나중에 포크레인도 가지고 놀고 RC카도 훨씬 저게 이제 모터가 제가 엄청나게 심하게 갖고 놀면 고장 나겠지. 그땐 한 단계 두 단계 더 up을 해가지고 더 빠르게 더 진행시켜 보겠습니다. 전압을 확 높여 가지고 지금 11.4V지만 한 14.4V까지 해서 시속 한 120, 30km까지, 많게는 150km까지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. 물론 상당히 위험합니다. 사람 없는 데서 이렇게 이 땡깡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때가 언제일까요? 저 고장 날 때까지 일단 써야지. 고맙습니다.